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벌써 화요일이네요. 네, 로또 로빈훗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활기찬 하루 시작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어제 보여드렸던 복귀 내용이고요. 전체적인 그 끝수의 흐름, 어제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. 예, 전체적으로 출가 완제의 흐름을 오 대 오로 보시고 전체적으로 흐름이 오 대 오의 비율로 맞춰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보신 다음에 다음을 또 예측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. 어, 어제 말씀드린 끝수, 이번 주 세 끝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는 세 끝을 다른 데서 어제 어, 필츠 필터를 참고해서 음, 내용을 지금 잡고 있는데요. 이번 주는 한 두 수 정도가 있긴 있는데 뭐 그렇게 강하게 뭐 잡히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전목수로만 가볍게 사용을 한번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뭐 전체적으로 다 버릴 수는 없고요. 일단 주, 주말까지는 한번 볼 텐데요. 구매하기 전까지는 볼 텐데 지금까지는 뭐 그렇게 음, 강하게 나타나는 숫자는 없습니다. 한 두 수 정도가 조금 약하나마 그냥 아직까지는 그냥 좀 비등비등 그냥 음, 오브지리로 좀 살아있다. 그 정도만 네, 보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스토리 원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스토리 원. 네, 지난주는 공유해드렸던 여섯 숫자가 완제가 됐죠. 이번 주는 어, 육 번, 십육 번, 십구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 이 여섯 개 숫자를 제외 일 차 제외수 스토리 원으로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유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<clears throat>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그 제외 숫자 십이 수는 제가 죽어도 안 갖고 가는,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갖고 가는 숫자입니다. 네, 누구처럼 뭐 자기는 가져가면서 뭐 안 가져가니 뭐, 뭐 그런 치사한 방법 하지도 않고요. 저는 절대 가져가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, 어, 또 하나 제가 참고로 공유해드리는 제외 십이 수는 단순히 그냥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죠. 뭐 자기 나름대로 분석된 거 갖고서 다 공유를 해주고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건데, 저 또한 음, 복귀 기록이 적어도 삼십오 주 이상은 완제되고 있었던 그랬던 방식에서 오류된 거 다 없애버리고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지금 제가 가져가는 부분입니다.
간혹 이제 한 수씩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세상에 제일 완벽한 제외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그 제외수 완벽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한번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번 주 팔백칠십구 회 일 차 제외수 육 번, 십육 번, 십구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 이렇게 여섯 숫자를 알려드리고, 어, 내일은 다시 제외 스토리 이, 제외 육수를 가지고 로또 로비는 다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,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서로 돕고 상부상조하는 사회, 네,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-, 좋겠습니다. 네, 로또 로비는 화요일 아침에 이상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